중세 종교 암흑기를 촉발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도 바로 지금 시대는 역설적인 시대 같아요. 신앙의 위기가 올 수도 있겠다. 그런 시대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. 원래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좀 안정됐지만 일 학기 때는 되게 심했잖아요. 그래서 학교마다 다 이제 집에서 온라인 클래스로 수업하고 있는데 저희 집에 자녀가 많다 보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뭐 노트북도 있고 제 패드도 있고 막 하지만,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막 빌리고 이러다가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좀 필요해서 시월 초에 홈쇼핑 보다가 티비에서 갑자기 이제 노트북을 판매하는 거예요. 홈쇼핑 판매하는 게 나쁜 사양은 아니죠. 조건은 뭐 괜찮아요. 그래서 되게 제가 봐도 좋은 조건이어서 시월 초에 홈쇼핑에서 노트북을 구매를 했죠. 근데 이제 딱 보니까 십일월 삼일까지인가 오일까지인가 하여튼 그게 순차적으로 배송한다 그래 돼 있어요. 이제 십일월 달 이제 시작했으니까 한 달 좀 지났죠. 아직까지 노트북은 안 왔습니다. 안 와서 이제 혹시나 싶어서 이렇게 그 홈쇼핑 그 사이트에 보면 이제 계속 발송되고 있는 걸로 나오는데, 제가 이제 그거 보다가 갑자기 떠오른 게 뭐냐니까 이 소망에 관한 소망. 그러니까 소망은 말 그대로 이제 바라는 바죠. 바라는 바, 희망하는 바인데, 다시 말하면 소망이라는 것은 아직까지 내게 현실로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현실로 이루어질 줄 믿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소망에는 꼭 그 믿음을 동반한 인내가 필수 요소입니다. 혹시나 이게 또 사기가 아닐까? 내가 벌써 돈을 지불했는데 안 오지 않을까? 설마 티비에서 홈쇼핑인데 그렇게 사기를 치겠어? 라고 막 의심도 되죠. 근데 그때마다 확인되는 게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사기는 아니다 확인되잖아요. 우리 인생에서 신앙생활에서 소망에 관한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가 요청할 때마다 도와주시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. 왜? 진짜 이게 맞을까? 아니면 내가 그냥 내 혼자 믿는 게 아닐까? 혹자의 말처럼 이 성경이란 게 정말 하나님의 어떤 성령의 권위로 된 게 아니라 누군가에서 그냥 인위적으로 기록된 건데 사회주의자, 공산주의자들, 유물론자처럼 과하게 여기다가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허상을 만들어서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아편같이 희망을 그냥 강제로 주입하는 게 아닐까? 그런 고민이 생길 때가 있죠. 어쩌면 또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데 아무런 어떤 논리적인 거나 어떤 현실적인 실존적인 고민 없이 너무 쉽게 믿어지는 것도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믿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이 신앙을 가지려면 나름대로 신앙이 진짜 어떠한가에 대해서 고민 내지 성찰 내지 어떤 일종의 연구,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게 다 확, 확인됐을 때 내 인생을 걸고 믿는다, 이게 뭐 되는 거지. 그것도 안 되고 그냥 랜덤으로 뭐 아무거나 복불복으로 믿는다, 이건 좀 그렇잖아요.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. 그래서 혹시나 내가 믿는 게 진짜가 어떨까 뭐 고민스러울 때 신앙은 기본적으로 약속의 근거가 뭐냐니까 성경이죠. 성경. 성경으로 돌아가서 내가 믿는 게 그냥 나에게 근거한 믿음이 아닌가, 아니면 성경에 근거한 믿음인가를 확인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래 돼야 문제가 없지. 장차 이루어질 주의 나라, 주의 임재, 또 내가 이 땅에 살 마감하고 주 앞에 가는 그런 소망들이 그저 내 기-, 경험이나 내 컨디션에 따라서 좌우되는 게 아니라 정말로 확실한 소망이 근거가 성경이 될 때 내 믿음이라는 게 헛되지 않은 거죠.
아무쪼록 그냥 믿습니다, 막연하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 돼야 될 때 그 소망이 힘이 있고 그 소망이 헛되지 않은 거죠. 그래서 갈수록 이 활자 문화가 좀 힘을 잃어가는 것 같아요. 저는 아직 꼰대라서 책도 잘 빌려서 못 봅니다. 병적으로 저는 책을 사서 언더라인을 꺼야 돼요. 끊고 내 나름대로 거기다 막 노트, footnote까지 적으면서 보는 습관이 돼서 빌려서는 못 보고, 그래서 어떤 책은 빌려서 보고 괜찮아가지고 다시 사서 이렇게 줄 건 경우도 있는데, 갈수록 이제 활자 문화에 대해서 점점 더 약해져 가고 성경도 자꾸 읽는 게 비주얼 시대로 접어드니까, 물론 또 이제 비주얼 시대는 비주얼 시대답게 영상을 보고 하는 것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성경에 대한 활자 성경에 대한 어떤 낭독, 정독 이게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갈수록 성경에 대해서 읽어가는 다음 세대가 좀 희귀한 시대가 되는데, 중세 종교 암흑기를 촉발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도 바로 라틴어로 된 성경을 사제들이 독점한 결과죠. 성도들에게, 신도들에게 활자 성경이 제공되지 않은 것 때문에 종교가 타락했다. 근데 지금 시대는 제공되지 않은 게 아니라 더 흥미롭고 자극적인 게 많기 때문에 이 활자의 성경에 대한, 성경에 대한 가치가 점점 더 희박해져가는 역설적인 시대 같아요. 성경 읽는 게 점점 희박해져가면 우리가 자초한 신앙의 위기가 올 수도 있겠다. 그런 시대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. 성경만 읽고 소망이 더 분명해지기를 바랍니다. 바이바이.